유하! 안녕하세요, 감비노인데요. 제가 오늘 또 랭겜을 돌릴 건데요. 제가 잘할 수 있을까요? 한번 돌려봅시다. 랭! 꼭! 좋아요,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제발요. 여기까지입니다. 돌려보자, 랭겜을 돌려보자. 랭겜을 돌려줘. 초가스 정글. 초가스 정글이야! 초가스 짜리짜리 짠짠짠. 초가스가 필요할 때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초가스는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짜짜리 자리자 초가스가 달려가. 달려볼게. 초가스 초가스 초가스. 론은 이렇게 되었습니다. 칼날비, 집에 칼날비에 비련한방, 시야수집, 끈질긴 사냥꾼, 정밀의 승전보, 민첩함, 공격속도, 적응형, 유형, 방어를 드렸습니다.
그럼 다시 수련에 정진하겠소.
아, 한번 잘 한번 해볼게요. 한번 포식자로 혼자 한번 써볼까? 포식자? 그냥 가자. 칼날비 존나 세니까.
세계의 종말을 원한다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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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초가스 정글 너무 좋아요. 초가스 정글 너무 좋아. 초가스 정글이 너무 좋아요. 초가스 정글이 너무 좋아. <clears throat> 초가스 정글 너무 좋아요. 초가스 정글 좋아요. 짜짜리짜리. 초가스가 외로울 때면 서포트 말파이트가 날 위로해줄까? 내가 초가스라면 외로울 때면 미스포춘 이델리아가 나를 지켜줄 거야. 내가 외로울 때면 야스오가 날 지켜줄 거야. 내가 만약 왜 교환을 하자고요, 갑자기. 교환은 안 되지. 야스오 정글 재밌나? 한번 해보고 싶긴 하다, 야스오 정글. 우리에게 돈! 빠밤 빰 빠바밤 빰 빠밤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탐켄치 상대 탐켄치 아트록스 제드미드의 카이사 원딜 애쉬 서포터 어어어어. 우리 팀의 야스오 탑탑탑탑 정글 초가스 이델리아 미드 미스포춘 원딜 서포터 말파이트. 우리 팀은 정말 좋아요. 우리 팀 이길 수 있게 해줄게. 내가 캐리해줄게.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함께 즐겨 이 맛이야. 가자구요, 가자.
저들에게 두려움을 심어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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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가, 우리
네 목소리는
팀 정말 좋아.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우리 팀 정말 잘해. 우리 팀은 정말 잘해버렸어요. 우리 팀 정말 잘했어. 우리 팀은 정말 잘해요. 우리 팀은 정말 잘한단 말이야. 초가스 정글 할 수 있잖아. 말파이트 옆에 있잖아. 미스 포춘과 함께라면 뭐든지 할 수 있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난 초가스 이겨볼 테야. 우리 팀이 잘할 수 있게 할게. 우리 편 이겨볼게요 나.
우리 편을 이겼어. 우정하는 모든 일을 지금 사랑했던 목마름 속에 나를 믿고 살아도 광야 같은 나의 꿈을 야스오, 야스오야 정말 1억이냐. 야스오 때문에 망했네. 야스오야 정말 1억이냐. 야스오 때문에 탑이 터졌어요. 콘댕 콩댕 말했다는 건 가면 이어가는 것 정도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늘 야스오탑 정말 잘해. 야스오탑 정말 잘해. 나는 믿었었단 말이야. 야스오탑은 정말 잘해요. 야스오탑 정말 믿었단 말이야. 야스오탑 정말 잘해요. 야스오탑을 믿어봅시다. 야스오탑을 믿어보자. 야스오탑을 한번 믿어보자. 야스오탑을 한번 믿어봐. 야스오탑을 믿어봅시다. <clears throat> 야스오 정말 잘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짜짜리 자리 자리 짠 짠. 이델리아 정말 나의 사랑은 무조건 이델리아야. 내가 사랑하는 건 이델리아야. 이델리아 특급 사랑이야. 뚜뚜르르 이델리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이델리아 사랑할 거야. 이델리아 무조건 사랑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씨.
무섭다고 변명.
너무 센데?
이델리아를 믿었어. 나는 처음부터 이델리아. 이델리아. 나는 정말로 그를 믿었었는데, 이델리아를 믿었었는데 아무것도 못하고 죽지 말자. 이델리아 믿었어요. 오늘 밤 초가스 얌얌이를 먹을 수 있나? 아씨, 이런 개같은 아트록스. 아트록스가 날 바위게 먹었어. 아트록스 정말 미웠는데 아트록스가 내 바위게 먹었어. 오늘 밤 초가스 정글을 한번 돌아보자. 초가스 정글 정말 좋아요. 초가스 개사기야. 우리 팀 정말 잘하고 있는데, 우리 팀 정말 잘하고 있어. 우리 팀 정말 잘하고 있는데, 우리 팀 할 수 있어요. 나는 나이스 나이스. 얌얌이를 먹자, 얌얌이 먹자, 얌얌이를 먹자, 얌얌이, 얌얌이를 먹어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나는 초가스였는데 너는 왜 거기? 나는 초가스인데 왜 넌 거기서 나와? 내가 초가스인데 말야. 나는 초가스를 믿었었는데 내 초가스를 먹어. 얌얌이를 할 수 없다는 건 너무 잘 알아. 내 초가스란 말이야. 초가스였는데, 난 초가스였는데 왜 초가스를 먹고 왔던 날이야. 왜 초가스였단 말이야. Bottom도 잘하고 있고 미드 잘하고 top도 잘하고 나도 미쳐버리고 말았어. 니들은 여기서 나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나이스. 아, 또 먹었어, 씨. 아트록스 정말 이러면 안 되는데. 아트록스 이러면 안 되는데. 아트록스 이러면 안 되는데. 아이, 아픈 게야. 미드 이델리아를 믿어볼게요.
처치.
와, 미쳤다. 아이씨. 아. 어어어, 나 죽는다, 나 죽어. 와, 이델리아. 정말 잘하는 이델리아. 정말 잘해요. 이델리아는 정말 잘해요. 이델리아 믿어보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델리아 정말 잘해요. 이델리아 한번 믿어봐. 야이야이야이야. 야스오 지금 잘하고 있어요. 야스오는 정말로 잘하고 있어요. 야스오는 정말 잘하고 있어요. 그래도 믿을래요. 야야야야. 야스오 정글 야스오 top을 정말 잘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난 믿어볼래. 믿어볼래요. 야스오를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 부서지듯 잘하더라도 인생이 먹으면 달려갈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무조건 믿어볼 거야. 짜짜리짜리짜리짠짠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너무 잘해 이델리아. 너무 잘해. 이델리아가 모든 걸 캐. 야야야야 야야야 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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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잘해요.
전장의 지배자.
어여 어여. 와, 미쳤다.
적을 처치.
이거 먹어도 되겠다.
나 좀 도와줘. 나 좀 도와줘. 나 좀 도와줘. 이걸 먹어야 한단 말이야. 나 좀 도와줘. 나 좀 도와줘. 이걸 먹어야 한단 말이야. 이걸 먹어야 한다. 이걸 먹을래. 이걸 먹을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풀어, 씨. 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얌얌이 먹어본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스오 믿어볼게. 그래도 믿어볼게. 너는 야스오를 믿어볼게. 믿어볼게. 야스오를. 야스오 한번 믿어봐. 야스오, 아, 미스포춘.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야스오 미스포춘 이렐리아. 이렐리아 말파이트. 정글러의 초가스. 상대편은 제드랑 SE. 우리들은 꾸러기 꾸러기. 아니 너 열두 동물 오래나 꾸러기 수비대 뜬뜬뜬 어리토리 토마토 너겨줘. 내가 지금 뜬뜬 내가 지금 뜬뜬 내가 지금 뜬뜬 내가 지금 뜬뜬 용화들을 박으러 지금 떠나가 본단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단단단 뜬 따란 용화들을 받고선 지금 난다. 아 따단 따란 딴딴 따란 딴딴 따라라라 띠레레레레 딴딴딴 따란 딴딴딴딴 떼레레레레 딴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용와들 받고 미드 밀고선 나는 자유다. 나는 오케이 요. 나는 지금부터 주문력을 올릴 거야. 지금부터.
제압되었습니다.
난 지금부터 주문력을 존나 올릴 거야. 너희들은 알까 모르겠지만 주문력을 존나 올릴 거야 거야 거야. 주문력을 존나게 올릴 거야 거야 거야.
적을
주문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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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게 올릴 거야. 주문력을 존나게 올릴 거야, 올릴 거야, 올릴 거야. 주문력을 미치도록 올릴 거야. 나나나 따란딴딴 따라라라 띠리리리리리. 주문력을 올릴 거야. 주문력을 나에게 평등한 존재라는 걸 느껴줄 테니까. 오, 싸움 났다. <laughs> 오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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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자 따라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 피했네. 오, 나이스. 잘했어. 너희들을 초가스 얌얌이 초가스 얌얌이 초가스가 간다. 초가스 얌얌이 초가스 얌얌이 초가스가 간다. 초가스가 지금부터 갑니다. 초가스가 지금부터 갑니다. 아, 나 죽을 뻔했네. 초가스가 지금부터 갑니다.
포탑을 파괴.
야야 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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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 초가스는 얌얌이 초가스는 얌얌이 얌얌이 초가스는 얌얌이 초가스는 얌얌이 얌얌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초가스의 손 초가스에 가려진 bottom의 눈물 그 속에서 나 할 수 있는 건 다 해봤는데 그 속에서 가장 초가스 형을 나는 믿어볼래요. 초가스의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나이스. 얌얌이 냠냠이. 용을 먹었어요. 용 한 뚝배기 하실래요? 용뚝배기, 용뚝배기, 용뚝배기 먹어버렸어. 나는 먹어버렸어요. 용뚝배기, 용뚝배기, 용뚝배기 먹어버렸습니다. 용뚝배기, 용뚝배기, 용용용용용, 용뚝배기, 용뚝배기를 먹었어요. 나는 먹었어요. 용뚝배기, 용뚝배기, 용뚝배기 먹었어요. 용뚝배기 먹었어요. 용뚝배기
더블
용뚝배기 먹었어요. 용뚝배기, 용뚝배기 먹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용뚝배기 먹어. 용뚝배기, 용뚝배기를 먹었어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제 조냐를 사볼까? 이제 조냐를 사볼까? 이제 조냐를 사볼 시간이야. 이제 조냐를 사볼 시간이야. 됐어. 나는 정말로 미쳐버렸네. 용조냐를 사는 것만으로도 나는 미쳐버렸어. 몰라. 나는 미쳐버렸다네.
전장의 지배자.
버스를 제대로 타는 방법은 내가 지금 버스를 타고 있어. 버스를 타고 있어. 나는 버스를 타고 있어. 재밌는 버스를 타고 있어. 나는 버스를 타고 있어. 재미나는 버스를 타고 있어. 버스를, 아, 빨리 구하러 가자. 오, 이건 장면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아, 살려줘, 살려줘. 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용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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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뚝배기 먹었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와봐, 와봐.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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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우렁창 와봤어. 도망가자. 아, 살려줘! 아, 조냐가 없었다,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조냐만 있었어. 아, 1대 쌤? 와, 존나. 미쳤다. 와, 잘한다, 얘들아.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학살 중입니다.
잘한다, 얘들아. 정말 잘하고 있어.
전장의 지배자.
나도 모르는 사이에 너희들은 잘하고 있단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정말로 너희들
포탑을
때문에 나는 잘하고 있는데, 잘 잘하고 있었는데,
포탑을
한번 먹어봅시다. 한입 해봅시다. 한입 했네요. 한입 했네요. 한입을. 정말 정말 재밌는 게임이었습니다. 명경기, 명경기, 명명버스 타기. 버스를 타자, 버스 길딸 따자. 버스를 타자, 길딸 따자. 버스 타고 길딸 따자. 왜 안 넘어가지? 아, 여기까지 했습니다. 여기까지 했습니다. 감비노였습니다. 아, 몇 점인지 알아? 나왔다. 아, 승급전.